안녕하세요. 아테나 온새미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의사소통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소통의 시작, 경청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게요. 경청이 뭘까? 우리 경청, 경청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그 의미를 잘 모르겠죠? 지금부터 경청이 무엇인지 살펴볼까요? 오, 경청을 한자로 쓰면 이렇게 써요. 오, 대단히 어려워 보이죠? 어, 이 뜻은 뭐냐면 이건 기울인다의 뜻인 경, 그리고 이건 듣는다의 청. 그래서 뭔가 마음을 기울여서 듣는다라는 뜻인데요. 이 청자의 의미만 잘 알고 있어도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할지를 알 수 있어요. 어, 여기 보니까 귀도 있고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어, 여기 열 개의 눈, 눈 목자 이렇게 눕혀놓은 거거든요. 어, 눈으로도 보고 마음도 있네요. 마음으로도 공감해야 된다. 어, 이 뜻을 자세히 살펴보면 백성의 말을 기울여 듣는 임금님처럼, 임금 있잖아요. 왕. 어, 임금님처럼 귀를 크게 열고 그리고 열 개의 눈을 가진 것처럼 상대방을 쳐다보면서 눈을 맞추고 그리고 하나의 마음이 되어서 듣는다. 이런 뜻이에요. 와, 우리 청의 의미만 알아도 우리가 어떻게 들어야 되는지 알 수 있겠죠? 근데 이렇게 듣는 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 우리가 소통, 이 소통이 대단히 중요한 능력이라고 우리 친구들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소통이라는 건 다른 사람과 나의 생각과 감정을 잘 나누는 것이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들은 어, 선생님 저는 제가 말을 잘 못해서요, 소통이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말을 잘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소통을 잘하려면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어야지 어, 잘 말할 수 있고 생각과 감정을 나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경청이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 그런데 이 경청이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말하는 거는 쉬운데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뭔가 마음을 기울여서 듣는 게 쉽지 않은데 이걸 잘하려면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어, 그 상대방, 어, 말하는 사람을 대단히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아, 저 사람의 참 귀하고 소중한 사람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어, 그 말하는 사람의 말을 우리가 기울여서 들을 수 있어요. 입장 바꿔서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 친구들 누군가가 내 얘기를 막 이렇게 뭔가 마음을 다해서 잘 들어주면 어떤 마음이 들까? 그렇지. 어, 막 기분도 좋고 저 사람 날 되게 소중하게 여겨주는 것 같다라는 마음이 들잖아요. 이처럼 우리가 다른 거 하지 않고 그냥 그 사람이 말할 때 그냥 뭔가 마음을 기울여서 잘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그 사람의 마음을 얻을 수 있어요. 그것처럼 이 경청은 그 마음을 얻을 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지혜이면서 우리가 꼭 익혀야 되는 그런 기술이고 능력이다라는 거 꼭 알아주시고요.
그럼 조금 더 경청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좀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면, 어, 아까 눈으로 봐야 된다고 그랬죠? 어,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눈으로도 들어요. 어, 눈으로 듣는다는 건 뭐냐면 그 상대방에게, 그 상대방을 쳐다보고 그 사람이 어떤 표정을 짓고 어떤 몸짓으로 얘기하는지를 잘 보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입으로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얼굴 표정으로도 얘기하고 몸짓으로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음, 그것을 잘 관찰해야 그 사람이 어떤 마음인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입으로 들어. 어, 입으로 어떻게 들을까? 어, 입으로 듣는 것은 짝짝꿍 짝짝꿍 어, 막 반응해 주는 거예요. 리액션. 어, 친구가 뭐 좋은 얘기하면 어머 그랬어? 정말 좋았겠다. 막 이렇게 해주고, 또 슬픈 얘기 어떡해 너무 속상했겠다. 막 이렇게 같이 반응해 주면서 듣는 거예요. 그래서 맞장구를 치면 이렇게 막 반응해 주면 친구가 더 얘기하고 싶어 상대방이 더 얘기하고 싶어지겠죠. 그렇죠? 그렇게 하면 자꾸 눈으로도 듣고 입으로도 듣다 보면 이제 마음으로 듣게 돼요. 어 그래. 그래서 그 사람과 같은 상황에 자기가 놓여 있는 것처럼, 그래서 그렇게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마음을 느끼는지를 내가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으로 잘 이렇게 온몸으로 듣다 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냐? 잘 하게 되는 게 공감이에요. 우리가 소통할 때 우리 친구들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공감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 그랬는데, 공감이라는 건 뭐냐면 어, 다른 사람의 감정에 대해서 나도 같이 느껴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이 범하기 쉬운 실수가 뭐냐면, 어, 그건 잘했어, 못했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얘기하기도 쉽고, 또 하다 보면 어, 이렇게 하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랬다, 아, 이렇게 하지 그랬어, 그래서 막 조언도 하고 충고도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공감은 그게 아니라 그냥 그 감정을 같이 느껴주는 거다. 이걸 꼭 기억해 주시고요. 그 공감을 잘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아까 우리 경청할 때도 배웠지만 어, 상대방의 상황이랑, 어, 상대방의 지금 말하는 그 상황에 내가 같이 들어가서 어, 내가 상황이랑 어떤 마음이었을까, 음, 이런 생각을 하면 우리가 공감하기가 쉬워져요. 우리 단짠 실천북을 보면 거기에 경청도 연습하는 활동이 있고 공감도 연습하는 활동이 있어요. 어, 경청과 공감은 가만히 있는다고 키워지는 게 아니라 자꾸 연습하고 이렇게 키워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단짠 실천북에 있는 그런 활동들, 이제 경청이 뭔지 공감이 뭔지 알았으니까 더욱더 즐겁게 하길 바래요. 오, 이것만은 기억하자. 핵심 코. 이번 시간에 꼭 기억해야 될 게 뭘까? 네, 경청. 경청이 뭐였죠? 어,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눈, 입, 마음으로 듣는, 온몸으로 듣는 경청 배웠고요. 그 다음 공감이라는 건 감정을 같이 느껴주는 거다. 이거 배웠어요. 이상으로 소통의 시작 경청 수업을 마칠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